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 우리 한 절씩 읽고 어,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절 먼저 읽겠습니다. 공중에 나는 저 새들을 보라. 씨를 뿌리지도 거두지도 창고에 쌓아두지도 않지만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먹이신다. 너희는 새들보다 얼마나 더 귀하나. 너희 중 누가 걱정한다고 해서 자기 목숨을 조금이라도 더 연장할 수 있겠느냐. 어째서 너희는 옷 걱정을 하느냐. 들에 핀 저 백합꽃이 어떻게 자라는지 보라. 일하거나 옷감을 짜지도 않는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 모든 영화를 누렸던 솔로몬도 이 꽃 하나만큼 차려입지는 못했다. 오늘 있다가 내일이면 불 속에 던져질 들풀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입히시는데 하물며 너희는 얼마나 더 잘 입히시겠느냐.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
예수님께서 이 말씀 속에서 믿음이 적은 자들을 지적하시며 격려하시며 또한 교훈하셨습니다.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삼십 절 후반부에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믿음이 없다고 말씀하지 않고 믿음이 적다. 믿음이 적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은 부정하지는 않지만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바로 나의 삶을 돌보신다는 것을 체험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을 믿음으로 살아가지 못하면 자신, 자신의 능력만을 의지하기 때문에 자신을 바라보게 되고 결국 자기 안에 있는 이 불신앙, 곧 염려의 덫에 빠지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가. 이 염려라는 덫에 대해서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주의해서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너희 마음이 짓눌리지 않게 하라. 뜻밖의 그날이 갑자기 너희에게 덫과 같이 닥치지 않게 하라. 이게 세 가지, 예, 마음에 짓눌리지 않게 하라. 세 가지로 말씀. 하나는 방탕함, 또 하나는 술 취함, 세 번째는 생활의 염려. 앞에 두 가지는 분명히 이 죄고 악인 줄 분명히 압니다. 방탕함, 술 취함. 이것은 분명히 우리가 죄라고 여기고 버려야 할 것을 우리가 끊임없이 상기하고 있는데, 세 번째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방탕함, 술 취함 다음에 뭐 음란함, 또 혹은 뭐 다른 죄가 나오면 이게 종류가 맞는 것 같은데 갑자기 염려가 나와요. 생활의 염려.
예수님께서는 방탕함과 술 취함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돌보심을 믿음으로 살아가지 않는 염려 가운데 살아가는 것도 방탕함과 술 취함과 같은 차원의 죄의 목록에 올려놓으셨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염려를 우리는 무서운 죄로 여기고 내어버릴 수 있어야 된다. 왜냐하면 염려는 불신앙의 중요한 증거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방탕함과 술 취함만이 죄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돌보심을 믿지 않고 염려하는 것이 죄다. 죄라는 것을 꼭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그분의 존재와 그분의 신실하심을 부정하는 것도 죄입니다. 어린 자녀가 부모님이 능력도 있고 사랑도 있고 또 그 충분히 그 자녀를 돌볼 수 있는 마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왜곡된 상처에 의해서 그 자녀가 부모의 사랑을 거부하고 또 스스로 염려 가운데 빠져 있다면 얼마나 안타까울까요? 가끔 그 자녀의 문제를 다루는 그 프로그램이 있지 않습니까? 가끔 보게 되면은 부모가 참 반듯하고 자녀를 사랑하고 잘 대주려고 하는데도 뭔가의 잘못된 상처로 인해서 스스로를 학대하고 그 사랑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왜곡된 마음의 상태에 있는 모습을 다른 사람이 볼 때 얼마나 안타깝고 부모가 볼 때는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 부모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고 믿지 않고 거부하고 스스로 잘못된 마음의 길로 가는 것이 얼마나 안타까운 그런 마음의 모습인가. 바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 속에 방탕함과 술 취함과 같은 차원으로 생활의 염려라는 말씀을 넣어주신 겁니다. 만일 염려의 덫에 걸리게 되면 마지막 날 진짜 우리가 벗어나야 되는 덫, 그것은 정말 마지막 심판의 날, 그 날을 우리가 대비하지 못한다. 정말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것, 염려해야 될 것은 마지막 심판의 날, 그 한 가지, 그 한 가지만 우리가 그날 앞에 설 것만을 염려해야 돼요. 그 밖에 모든 것은 아무 염려로 살아가지 말라는 거죠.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너희 중 누가 걱정한다고 해서 자기 목숨을 조금이라도 연장할 수 있느냐.
우리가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으로 우리의 삶을 조금이라도 연장할 수 없다. 염려는 우리의 삶의 가장 비생산적인 것이고 하나님 앞에 죄라는 것을 알고, 그러면 이 염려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결국 믿음이라는 거죠. 염려의 반대말은 긍정이 아니라 믿음이다. 조지 뮬러라는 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염려의 시작은 믿음의 끝이요, 진정한 믿음의 시작은 염려의 끝이다. 우리가 염려하기 시작할 때 믿음은 끝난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염려를 끝내기 시작할 때 그때 비로소 믿음이 시작된다. 그래서 우리가 언제 믿음을 배우는가? 사실 우리 자신에 대한 아무 소망을 가지지 않을 때, 자기 자신에 대하여 절망할 때, 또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그 순간, 그러니까 염려의 파도가 쳐올 바로 그때 우리는 믿음을 배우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이 믿음을 가르치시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가 염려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처하게 하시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부르셔서 이주하게 하신 거죠. 낯선 땅, 가나안 땅, 하나님의 약속만을 붙잡고 살아가게 하는 땅으로 인도하게 하신 것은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시려고. 만일 그가 자신이 익숙하고 또 자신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갈대아 우르에 계속 있었다면 그는 믿음이 무엇인지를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없을 겁니다. 그러나 그가 약속만을 바라보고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걸어 들어갔을 때 그때부터 그는 엄청난 염려의 내용들이 많았겠지만 그러나 그때가 바로 믿음의 시작이다. 그래서 이 믿음의 뒷면에는 언제나 이 그림자처럼 염려가 따라. 우리가 믿음을 버리는 순간 염려가 우리를 덮쳐버리는 거예요. 염려의 덫이 우리를 덮어버립니다. 그러나 그것을 믿음으로 바꾸는 순간 그 염려는 사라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많은 우리 이주민들이 거하는 환경, 또 열악한 직장 여건, 또 늘 부족한 생활비, 이런 것을 생각할 때마다 늘 생활의 염려가 따라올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가 바로 믿음을 배우는 시간이다. 사실 저 개인의 삶을 되돌아봐도 내가 언제 믿음을 배웠는가 생각하면 가장 어려울 때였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신학대학원에 입학했을 때 부모님께서 저 형님도 목회자이기 때문에 너까지 목회자 되는 필요가 있겠느냐 반대하셨어요. 지원을 안 해주면 그 안 갈 줄 아셨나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갑니다. 하나님께서 독립해서 그 대신 일체 도움 안 받고 어, 하겠습니다. 근데 뭐 직장 생활을 해서 무슨 벌어놓은 돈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신학대학 공부하려면 생활비 들죠, 학비 들죠. 그러니까 당장 경제적으로는 사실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온누리 교회 오기 전에 이제 신학생 때 가장 어려웠죠. 가장 어려웠죠. 정말 하나님이 공급하시지 않으면 뭐 하루 이틀 살기가 어려운 그런 생활이었죠. 아주 긴 시간은 아니었지만 그 몇 년의 삶이 저에게 믿음을 가르쳐준 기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살던 곳은 어느 지역에 옥탑방이라고 아세요? 옥탑방. 옥탑방이라고 그 여러 층이 있으면 제일 그 옥상에 옥상에 한 일, 이 평짜리로 만들어 놓은 생활하기에 그런 곳을 이제 빌려서 생활을 했죠. 올라가기도 힘든 그런. 그래서 저 유일한 그 교통수단은 뭐 대중교통도 교통비가 많이 들고 그러니까 이제 자전거를 그 제가 교통수단으로 해서 중고 자전거를 했는데 이사 온 다음 날 그걸 훔쳐가는 도둑이 있더라고요. 아, 기다렸다는 듯이. 야, 정말. 그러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는 제가 이렇게 그 밖에 외출하고 돌아와서 바로 그 방 옆에 싱크대 하나 붙어 있는 데서 이제 손을 씻고 뭘 하는데 갑자기 우당탕 하면서 누가 튀어나가는 거예요. 도둑이 들어온 거예요. 그 놀래서 이제 뛰어 내려가서 붙잡으려고 막 돌아갔더니 역시 도둑의 그 능력이 대단하더라고요. 그냥 담벼락을 넘어서 사라지는데 어떻게 찾을 수가 없어요. 올라와 보니까 유일하게 남아있던 현금을 다 지갑에서 가져간 거예요. 정말 벼룩의 간을 빼먹는다는 <laughs> 참 혹시 그때 털어가신 도둑님들 보고 계시면 용서합니다. 예. 한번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자전거도 도둑 맞고 있던 현금도 다 털리고 참 그 그런 어떤 그 절망감, 음, 야, 어떻게 살라는 말인가. 이런 그 가난한 신학생을 털어가는 그 도둑은 어떤 분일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사실 그 기간에 제가 믿음으로 살아가라고 하나님께서 그것마저 다 그냥 가져가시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직후에 이제 그 교회 섬기던 교회 어느 연로하신 권사님이 문득 그렇게 그 뭐 제가 그렇게 도둑 맞고 그렇게 살아간다는 말씀을 드린 적도 없는데 에, 부르시더니 제가 전도사님을 아들처럼 생각해도 되겠느냐고. 그래서 저는 뭐 생각하신다는데 뭐 마음대로 하시면 되는 거지, 뭐 생각까지 하지 말라 그럴 수는 없잖아요. 아들처럼 생각하신다는데 뭐 생각하셔도 됩니다. <laughs> 아들처럼 생각해도 되냐고. 그래서 아, 그러시지요. 그랬더니 진짜 아들처럼 김치도 갖다 주시고 심지어 속옷도 사주시고 하여튼 그렇게 일용할 양식까지 다 이렇게 해서 가장 그 어려웠던 시기를 정말 그, 그 양어머니 같은 분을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그렇게 옷도 사주시고 철마다, 그래서 참 하나님의 이 공급하심을 체험하는 기간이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우리 온누리 M센터가 많은 이주민들에게 그런 우리 자녀들을 내 자식처럼 아들, 딸로 생각하는 그러한 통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수많은 사람들이 밀려오면 어떡하냐? 그걸 왜 자기가 걱정하냐? 꼭 마음 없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수많은 사람 밀려오면 또 수많은 하나님의 천사들을 통해서 공급해 주실 것이다. 조지 뮬러가 그런 마음으로 고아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챙기기 시작하면서 그 고아원 사역이 된 거죠. 그가 고아원 사업을 확장하려고 한 게 아닐 거예요. 어쩌면 한 사람 두 사람 더 많이 오면 이거 어떻게 감당하나 그랬지만 조지 뮬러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까? 염려할 게 너무 많았기 때문이에요. 그 수많은 고아들을 어떻게 먹이는가. 그래서 이 문장을 남겨. 염려의 시작은 믿음의 끝이요, 미, 믿음의 시작은 염려의 끝이다. 내가 염려할 문제가 아니다. 하나님께서 공급하시고 함께 하시는 문제이다. 그래서 조지 뮬러가 믿음의 사람이 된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서 힘들게 사느냐 또 편하게 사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으로 사느냐의 문제다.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릴 수 있음에도 염려에 사로잡힌다면 얼마나 불행한 인생일까. 그러나 때로 열악한 환경 속에서 살아가는 삶일지라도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얼마나 큰 축복일까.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목표가 염려가 아닌 믿음으로 살아가는 목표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 때로 우리를 염려 가운데 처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염려할 일이 다가오면 아, 믿음을 배우라는 하나님의 신호구나. 오늘 예수님께서 두 가지 예를 드셨습니다. 첫 번째는 하늘을 나는 새를 보라. 하늘을 사는 새를 보면 그는 그 새는 염려 없이 살아가는 어떤 심볼로 말씀하죠. 어떠한 새도 가난한 새는 없고 어떠한 새도 이 남은 것을 어떻게 해야 될지 걱정하는 새도 없어. 사실 우리의 염려는 없어서 염려이기도 하지만 너무 많아서 염려이기도 돼 있을 수 있어요. 나의 삶에 우리가 시간이 없어서 염려하는 수 있겠지만 때로는 너무 시간이 많아서 염려가 될 수도 있어요. 우리의 삶이 별의별 것을 다 염려합니다. 실제로 일어나지도 않을 것들이 대부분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라는 통계가 있어요. 실제 내가 염려하는 것에 일어날 것은 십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도 않는데 그걸 염려하고, 또 그 십오 퍼센트 가운데서도 실제 내가 생각하는 어떤 그런 피해나 충격이 아닌 것들이 대부분 많습니다. 그러므로 염려의 덫에 걸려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불행한 인생인가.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그 새를 하나님께서 먹이신다. 물론 새가 가만히 공중에 떠 있는 건 아니죠. 새가 우리가 자유롭게 날아가는 거 보면, 아, 저 새처럼 날아가면 얼마나 좋을까. 자유롭다. 얽매이지 않고 구속받지 않는다. 그런데 그 새는요, 끊임없이 자신의 몸을 띄우게 날개짓을 해야 돼요. 야, 새야, 새야, 난 참 너가 부럽다. 너는 이렇게 자유롭게 날아다니. 그럼 너도 한번 날아봐. 이 날개짓이 얼마나 힘든지. 끊임없이 날아야 하는 그 날개짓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며, 동시에 날개짓을 하는 그 새를 하나님께서 먹이신다는 거죠. 욥기 말씀에도 나오죠. 욥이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고난 속에서 불평할 때 저 바다 위에서 먹을 것이 없어서 오락가락하는 그 까마귀를 먹이는 자가 누구이냐. 하나님께서 그 공중에 나는 새도 먹을 것을 주신다. 가끔 저는 뭐 자연 다큐멘터리 같은 게 나오면 유심히 보게 되더라고요. 갈수록 하나님의 그 창조의 섭리, 저 바다 깊은 곳, 저 그 사막 한가운데, 저 높은 산맥 곳곳에 정말 하나님의 창조의 그 솜씨가 나타나죠.
그런데 아무것도 먹을 것 없는 그 눈으로 덮여진 그런 만년설이 되어 있는 그곳에도 살아있는 그 생물들이 먹을 것을 하나님께서 공급하신다. 그러므로 하물며 하나님의 귀한 창조, 하나님의 창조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들을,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영원한 나라를 상속받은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먹이시지 않겠느냐. 두 번째는 들의 백합화를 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있다 내일이면 불 속에 던져질 풀도 들풀도 하나님께서 입히시는데 하물며 너희는 얼마나 잘 입히시겠느냐. 하루 피었다 지는 꽃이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대충 창조하십니까? 하나님은 하루만 있다가 지는 그 풀도 하나님의 최선의 지혜와 능력으로 창조하신 하나님. 단 하루만 존재하는 들풀도 하나님은 대충 창조하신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그 완벽하신 지혜와 창조를 보면 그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돌보시는 이 자연 만물을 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얼마나 돌보시고 인도하시겠는가. 그러므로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하늘을 나는 새도 하루하루 살아가는 새입니다. 그 새를 보면 우리에게는 이 시간의 개념이 있잖아요. 그래서 하루 이틀 사흘 이렇게 한 해 두 해 카운트를 하지만 새는 계속 날아다니면서 아무리 그 많은 시간을 날아도 그는 그 새는 오늘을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피었다 지는 들풀은 내일이란 보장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그 말씀에 흐르는 그 이면에 있는 예수님의 의도는 오늘 하루를 나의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하고 살 수 있어야 돼요. 내일을 나의 날이라고 여기지 말라. 그래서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라는 말씀이 후반부에 뒷부분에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을 나의 날로 여기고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오늘 매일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러한 양식을 주셨다면 그것으로 감사하고 기뻐하며 내일 나에게 보장돼 있지 않아도 많은 것을 가진 사람도 내일도 보장된 것이 아니에요. 내일을 나의 날로 여기지 말고 오늘 흡족한 은혜를 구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라. 내일의 염려까지 끌어당기지 마라. 아무 계획 없이 대책 없이 준비 없이 살라는 게 아니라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며 살지만 내일의 염려를 앞당기지 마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가라. 우리의 모든 염려의 내용을 믿음으로 바꾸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믿음의 이유로 삼아라. 염려할 거리가 생기는가? 그건 믿음을 배우는 통로가 될 것이다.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말씀을 우리 통하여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시간 기도하실 때 아버지 하나님, 올바른 영적 분별력과 견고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 고난보다 염려보다 하나님이 더욱더 크게 보이게 하시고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붙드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올바른 영적인 분별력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견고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에 펼쳐지는 여러 어려운 상황들, 염려들, 근심할 일들이 많지만 하나님, 그런 일들을 만날 때마다 염려 가운데, 근심 가운데, 또한 고난과 힘겨움 가운데 우리의 눈과 마음이 빼앗기는 그와 같은 것에 함몰되는 삶이 아니라 그 너머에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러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더욱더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보다 하나님이 크게 보여지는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고 또 그런 분별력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셔서 염려와 근심에 우리의 시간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품고 앞으로 힘껏 달려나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붙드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잠깐의 믿음이 아닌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여서 하나님, 어떠한 근심과 염려가 다가올지라도 근심하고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